IT 카타콤. 이번 스테이지는 17171771. 제목이 약 빨았군요. 대체 무슨 의미로 저렇게 약 빨게 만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일단은 광고 6칸 뽑아주시고, 자, 여기서 대기 타주시고, 자, 여기서 그냥 이거 방심하고 있다가는 그냥 죽습니다. 자, 돈 모아주시고, 자, 여기서 메탈 뽑아주시고, 자, 세 마리가 나올 때까지 버텨야 해요. 여기 그냥 방심하고 있다간 그냥 뒤집니다. 얘네들이 40배율이라고 해서 조금 이렇게 뒤져요. 그냥 뒤집니다. 일단 한 번에 뭉치고, 한 번에 뭉쳐서 때려야겠네요. 자, 이제 잡아주세요. 이렇게 뭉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잡고 잡아주세요. 그럼 끝났어요. 정말 쉽죠? 정말 아이덴티하게 171771 클리어. 끝났어요. 이제 클리어. 정말 쉽죠? 여기가 40배율 제비족 공격만 조심하면 때문에 그 맞으면은 그냥 성 한방입니다. IT 카타콤 다음 스테이지는 뭐 할까요? 미스 도스의 묘, 미세스 도스의 묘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.